자, 보세요. 이제 해야 될 게 독립인 사건의 확률이다. 맞나요? 독립인 사건의 확률이고 8번이고 67쪽입니다. 됐나요? 오케이. 필수예제 8번이다. 자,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자, 보세요. A하고 B가 있는데 얘가 지금 동일한 완주할 확률이 얼마야?
완주하고요.
네.
둘 다 모두요.
네, 이거 A는 얼마다?
A 10분의 8이요.
그렇죠. 0.8이고 B는 얼마죠? 0.6이죠. 이거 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1번 뭐죠? A, B 모두 완주. 어떻게 하면 돼? 0.8 곱하기 0.6 하시면 되죠. 2번 A는 완주 0.8 곱하기 B는 완주 안 된다. 0.4. 3번 그 다음에 적어도 한 명 완주. 적어도 한 명 완주는 무슨 말이야? A는 완주하고 B는 못하고 A 못하고 B하고 아니면 둘 다 하든지 이렇게 세 가지라고. 맞지? 그러니까 이것보다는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생각한다? 그럼 반대는 뭐지? 뭐야? 1 빼기 전체 다 안 되는 거 뭐야? 0. 둘 다 완주 못하는 거 0. 얘 완주 못하는 거 0.2 곱하기 얘 완주 못하는 거 0.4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고요. 알겠어? 여사건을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사건 문제는 학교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거든요. 살면서도 많고 이거 너무 많은데? 했을 때 번쩍이는 아이디어로 그럼 이걸 반대로 하면 안 돼? 그걸 생각해내는 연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됐나? 오케이. 그래서 적어도 한 명이 완주다는 한 명 A 완주하고 B 완주 못하고 A 못하고 B 하고 또는 둘 다 하고 요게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보다는 반대인 둘 다 못하는 걸 구해서 빼야겠다를 생각하는 게 중요합니다. 됐나? 오케이.